그 뭐야, 그 뭐? 신테스트 해갖고 뭐 여러 사람 모아놓고 경쟁을 해서 어, 최후의 일 인을 신을 뭐 내려준다 막 이런 거 있잖아요.
아, 어, 최후의 일 인만 신을 내려주는. 많이 봤죠.
예, 근데 거기에 실질적으로 거기에 참여했던 사람들이 참 많잖아요. 그죠?
네. 다 신을 많이 받았다고 제가 들었거든요.
주변에.
네.
근데 그 사람들이 거기까지 가는데 신은 열어놓겠죠.
네.
그게 문제가 되죠. 뒷정리를 정확히 안 해주고 처리를 안 해주니까 이 사람들은 아, 난 신이 왔나 봐, 신이 맞아 이래갖고 신을 안 받으면은 살기 힘들어서 결론은 또 이쪽에 또 찾아가서 하고 저쪽에 찾아가서 하고 결국에 그 테두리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살고 있었단 말이에요.
네. 음, 음.
그러다가 결론은 어떻게 돼요?
받게 되겠죠.
받죠.
네.
근데 결론은 또 어떻게 돼요? 받았다고 어, 어, 없죠.
또 흔들리겠죠?
예, 네, 그렇죠.
네.
흔들리다가 또 아닌가 봐, 뭐 또 이런 식이 된단 말이에요.
네. 아, 이게 참.